평가지표 44. 급여 제공 결과 평가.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장기요양, 급여 제공, 기록지를 월 1회 이상 수급자, 보호자에게 제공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전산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보호자가 모노케어에 로그인해서 장기요양, 급여 제공, 기록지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급여 제공 기록지 메뉴 2. 급여 제공 기록지 발송에서 보호자 휴대폰으로 급여 제공 기록지를 문자 발송하도록 하세요. 단, 문자 발송 시 비용이 소요됩니다. 전산 확인은 기관에서 준비할 사항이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